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여수 일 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오일 화요일 TQQQ 지금은 희망회로 돌릴때가 아닙니다. 보수적으로 대응해야 됩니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어제, 어, 애플 공급업체들의 공장 가동 중단, 공급망 문제 악화 우려에 나스닥 이 점 영사 퍼센트 하락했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지난번에도 차트를 보면서 애플에 대해서, 어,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런 일, 이, 삼 등 기업들이 타격이 있다면 나스닥에도 분명히 문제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백 퍼센트 문제는 아니겠지만 선두주자들이 못 끌어준다면, 어, 큰형님들이 못 끌어준다면 어떻게 나스닥이 좋을 리는 없다는 겁니다. 얘네들이 안 좋은데 나스닥이 올라간다? 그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애플이라든지, 어, 마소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이런 데 관심을 가지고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골드만삭스도 에스앤피 오백 올해 전망치를 또 낮췄습니다. 커지는 미국 경기 침체 그늘이라고 돼 있는데요. 어, 제가 이렇게 뭐 안 좋은 뉴스를 계속 뭐 여러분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저도 여러분들에게 어, 내일 오릅니다, 내일 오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좋겠죠. 하지만 그런 얘기를 하면 제 조회수가 높아질 수도 있고 인기가 있을 수도 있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떨어지는데 떨어진다고 말하지 못하면 그게 더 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떨어지는데 여러분 사세요, 무조건 사세요 라고 얘기하는 거는, 어, 제가 추구하는 바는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상담하면서도 뭐 어떤 걸 하면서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돈을 안 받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떨어질 때 떨어진다, 오를 때 오른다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싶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는 반등할 수도 있고 하루는 떨어질 수도 있지만 하락 추세이니 조심하자 라고 하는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그래서 조회수 늘리고 싶어서 뭐 그렇게 막 말도 안 되는 거 얘기하는 것보다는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도 아니면 인기가 없더라도 구독자가 덜 생기더라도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얘기 당당하게 하고 살고 싶어서, 어, 저는 이 유튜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제가 지금까지 한 얘기 중에 거의 틀린 얘기는 많이 없었을 것 같습니다. 하루 이틀 차이는 제가 그것까지는 맞출 수는 없지만 그래도 거의 대부분은 여러분들이 크게 손해보지 않으실 만큼 제가 예측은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 여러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시고 제 의견도 들어보시고 거기서 크로스 체크 하셔서 어느 게 맞는지 그리고 내 원칙과 어느 게 부합한지 잘 판단하셔서, 어, 투자를 하셨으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달러도 마찬가지입니다. 달러도 오늘은 좀 뭐 떨어졌다고 하는데 그래봤자 이런 하락 출발입니다. 이런 하락 출발. 그러니까 결국에는 달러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달러가 올라가면 한국 주식은 위험하다. 어, 백 퍼센트 떨어진다 이런 게 아니라요. 위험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어제 여러분들에게 어, 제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올랐는데요? 어 떨어졌는데 얘기하는 것보다 떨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지금 막 뭐 매수를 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내려왔을 때 그때 가서 생각해도 늦지 않으니까 지금 좀 떨어졌으니까 주우면 어떨까요? 담으면 어떨까요? 하는데요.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보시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이 내용을 어제, 어, 게시글로 좀 올렸고, 어, 제가 댓글로도 남겨드렸는데 내일부터 FOMC 회의가 있습니다. 제 생각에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 인상을 발표한다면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하지만 그걸로 상승 전환하기는 어렵다고 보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반등하면 한 오십이 정도까지는 반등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 이상도, 어, 그 이하도 될 수 있지만 대략 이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등을 보고 못 잡아서 후회하신 분들 있어요. 매일같이 저 언제 사면 돼요? 지금 사면 될까요? 저 이거 지금 잡고 싶은데 더 떨어진, 지금이 마지막일 것 같은데 지금 사면 어때, 어떠, 어떻게요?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남겨놨어요. 그래서 또 반등을 하면 왜 저 그때, 어, 사십 불에 살 건데 사십이 불에 살 건데 왜 그때 못 사게 했냐 이런 얘기 하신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어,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글을 올렸고, 그래서, 어, 총 그러면 이 퍼센트에 사 퍼센트 정도 담아보신 거 그런 분들, 어, 하시니까 그런 분들 사시면 돼요. 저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차라, 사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분들 너무 못 참는 분들 사셔서 조금 사셔서 아, 왜 그 말을 했는지 이해가 가는구나 라고 한번 느껴보세요. 또, 어, 이 퍼센트 사 퍼센트지만 내려가면 가슴 아픕니다. 못 사서 마음이 아프다고 후회, 후회가 된다, 잠이 안 온다 하신 분들, 어, 조금 담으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만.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 표시, 포지션은 똑같아요. 멀리 보고 가시는 분들은 안전하게 가시고 잠깐에 흔들리는 분들만 소량으로 담아보시길 바라고, 저는 어떻게 해요? 사십 불 이하에서 그냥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 담고 삼십 불부터 어떻게 해요? 한 주, 이십구 불, 두 주, 그래서 십 불 오면 어떻게 해요? 이십 주 이런 식으로 이런 비율로 담는다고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어, 하지만 또 여러분들은 이렇게 흐름을 못 맞추면 또 뭐라고 하실 거잖아요. 그런 분들이 꼭 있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글을 올린 거예요. 그래서 저라면 이렇게 하겠어요. 만약에 오십이 불까지 온다. 그러면 기존에 뭐 내가 사십이 불에 샀다, 사십삼 불에 평단가다, 이런 분들 어때요? 여기 오면 여기서 매수를 해요? 아니면 여기서 팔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왜 이 힌트를 드렸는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여기까지 만약에 반등을 한다면 털어야죠. 털고 언제부터 모아요? 사십 이하로 모으든 삼십 이하로 모으든 모으시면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십이 불에 샀으면 오십이 불까지 가면 거의 이십 퍼센트 수익이 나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요 정도 수익 봤으면 어때? 털어볼만 하시잖아요. 털고 나서 쭉 내려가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사서 지금 어제 사십이 불에 사신 분들은 오늘 삼십구 불 오십 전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면 이분들은 얼마 손해보신 거예요? 벌써 어, 한 삼, 사 퍼센트 어, 가량 손해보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손해를 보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 올라간다, 만약에 오십이 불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좀 팔아서 수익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말씀드린 거고요. 여기를 오십이를 가르쳐 준 거는 사십이에 지금 사서 오십이에 팔라는 건 절대 아니에요. 스윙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스윙 하락장에서 하는 거 아니에요. 하락장에서 절대 안 돼요. 여러분들 내가 차트를 매일 보고 있어도 이거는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어, 저 스윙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물어보지 마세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 그러니까 하지 마시고 후회할 일 절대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반등해서 올라온다, 오십이까지 올라온다, 그러면 저는 팔겠습니다. 저는 팔 거니까 잘 기억해 두시고 나중에 저 못 팔았는데요, 오십이까지 왔는데 어, 그 전에 파시면 돼요. 사십이에 샀으면 사십오든 사십칠이든 사십팔이든 십 퍼센트만 이익 보시면 되잖아요. 근데 거기서 또 욕심 부려서 나는 오십이까지 갈 거야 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파는 거는 여러분들 의지에 따라서 파시면 돼요. 음, 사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가이드라인만 제시를 해드리는 거고, 아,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 이 정도면 아닐 것 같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지, 어, 여러분들이 판단을 잘 하셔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저는 언제부터 사요? 사십 불 이하부터 한 주, 한 주, 한 주 사다가 삼십 불 되면 한 주, 두 주, 세 주, 네 주 이렇게 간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어제 어떤 분은 사십 불까지 못 빠지겠어요 했는데 어때요? 벌써 사십 불 왔죠? 제가 FOMC 미팅 보고 투자해도 늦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막 저 사십사 불에 살 거예요, 사십이 불에 살 거예요, 사십오 불에 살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얘기들 나왔지만 보세요. 만약에 사십오 불에 사십사 불에 사십 분들 지금까지 기다렸으면 지금 삼십구 불 오십육 전까지 떨어졌어요. 삼십구 불 오십육 전. 그럼 이거 살 거 여기서 하면은 훨씬 이익이죠. 그렇지 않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생각 좀 다르실지 모르겠지만 요거 살 거, 요거 한 주, 한 주, 한 주, 한 주 살 걸 여기서 지금 삼십구 불에 사서 샀다면은 얼마가 이익이에요, 벌써. 음. 하락장은 이렇게 투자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이거 살 거 한 주 참았고, 이거 한 주 사십사 불에 한 주 참았고, 참았다면 삼십구 불에 이거를 벌써 네다섯 주를 여기다 다 살 수 있잖아요. 음. 여기 사실 거면 여기 사시는 게 낫잖아요. 제 말이 틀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 잘 하셨으면 좋겠고, 여기 때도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만약에 여기서 못 팔았는데 여기 왔어요. 만약에 에프오엠씨에 반등을 해요. 여기까지 반등하면 사야 돼요? 팔아야 돼요? 이때부터 팔아야죠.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이렇게 팔 거예요. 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떨어질 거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모아가시면 되죠. 여기서부터 모아가시면 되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랑 저랑 생각이 좀 다를 수도 있고 다른 사람하고 제 생각이 다를 수 있지만 제 생각은 그렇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일, 이, 삼, 사, 오 의견 중에 그냥 하나의 의견입니다. 하나의 의견. 어, 그리고 다른 사람 얘기도 들어보시고 또 들어보시고 또 들어보시고 또 들어보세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부터 한 얘기를 영상을 한번 돌려보세요. 여기서부터 살아 했는지 팔라고 했는지 어, 들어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라 했죠. 불타기 하지 말라고 했고, 여기서 살아 했으니까 안 사지 말고 여기서 내려오니까 여기서부터 사라. 그거 팔아라. 여기만 지키셨어도 수익이 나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여기서 사신 분들 지금 여기 오니까 후회하고 계시죠. 지금 만약에 삼십 불에 오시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삼십 불에 또, 또 후회하실 거냐 또. 제가 봤을 때는 후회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십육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육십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이거 썼을 때 영상이 계속 있어요. 이거 TQQQ 설명하는 영상이 계속 있어요. 이거 지금까지 한 번도 안 바꿨잖아요. 저도 바꾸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또 다른 얘기 했다고 하신 분들 있을까봐 못 바꾸고 있는 거예요. 계속 여기를 썼죠. 칠십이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써놨죠. 지금 다 맞고 내려오잖아요, 지금. 그래서 여기까지 꼭 떨어진다가 아니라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된다는 거야. 대비를. 떨어질 거에 대한 대비를 충분히 하고 있다가 떨어지면 여기서만 모아가도 얼마나 좋겠습니까? 삼십 불부터 십 불까지 모아가면 평단은 우리는 비중을 조절해서 하기 때문에 십 불까지 와도 어, 여기 이십 불이 아니라 거의 한 십팔 불, 십칠 불대 평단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더 얼마나 떨어지겠어요? 더 떨어진다고 한들 할지라도 여기서는 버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 여기까지 떨어지면 여기 있는 사람들 못 버텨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제 말 이제 좀 이해 가실 거예요. 그래서 어제 제가 게시물에 올려드렸던 거는 또 누가 FOMC 미팅 후에 좋아질 거다, 어쩔 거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나올 건데 그거에 대비하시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올라오면 사요, 팔아요? 어, 저는 만약에 반등을 찍으면 요 정도면 여기에 있는 평단가 있는 것들을 매도로 하고 다시 떨어지면 그때 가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하지만 FOMC 하나로 이 추세가 전환된다, 안 된다? 저는 아직까지 전환될 재료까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하고 장단기 금리차도 지금 줄어들고 있고 지금 유럽이나 여러 국가들이 거의 스태그플레이션 위기까지 지금 거의 왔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안 좋은 조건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은 조심하셔서 투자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들, 어, 그런 것들을 여러 의견들을 교차, 교차, 교차 해보시고 또 생각을 해보시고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했다고 제 얘기가 백 퍼센트 맞는다는 게 아닙니다. 다른 사람 의견도 들어보고 뭐 다른 유튜브도 챙겨보시고 뭐 여러분들이 차트도 그려보고 이런 것들의 조건을 세우셔서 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애플만 보고 끝내겠습니다. 애플 어제 백오십 불 십 전까지 왔어요. 이제 장기로 투자하실 분들은 여기서부터 쭉 투자하시면 되겠죠. 쭉 투자하시면 돼요. 대략 설명을 해드렸으니까 지금 애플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갑자기 팍 반등한다? 반등할 수도 있지만 지금 상황은 어렵다. 그러니까 티큐큐큐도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뭐 엔비디아, 테슬라 이런 것들 많이 보시면서 조금 여러분들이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렇게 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가 좀, 어, 자산을 지키고 여러분들 수익이 나중에는 많이 날 수 있는, 평단가를 많이 낮출 수 있는, 어, 그런 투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